네, 안녕하세요. 캐나다 굿니스입니다. 오늘은 이제 두 번째 잡을 하러 여기 공사 현장에 왔는데, 여기 이제 들어가서, 네, 여기는 콘도 현장인데 그냥 아파트죠. 한국식으로 따지면 아파트 현장인데 추워요. 이렇게 추워서 이렇게 가스로 히터를 켜주고, 이렇게 건설 현장에서 설치를 한 삼 년 했는데, 네, 힘들어요. 춥고 <laughs> 터프가이들도 많고. 아무튼 여기는 왼쪽에 하나, 오른쪽에 하나, 뭐 이렇게 건물이 두 개가 있는데, 저는 이제 오른쪽에 있는 건물 지하에, 원래는 이렇게 현장에 오진 않는데, 왜냐면 제가 이게 너무 싫어가지고, 현장은 항상 어려워요. 주차하는 것도 어렵고 그래서 싫은데 여기는 어쩔 수가 없었어요. 왜냐면 제가 미국 출장 가 있을 때 이걸 얘네들이 미룰 수가 없었다고, 그냥 기계만 설치했으니까 너 가서 프로그램하고 와이어링을 해라. 그래가지고 그래, 뭐 어쩔 수 없으니까 내가 할게. 그래가지고 이제 오게 된 거고, 이거는 이제 조금 그래서 교통비를 <laughs> 제가 좀 더 받아야겠죠. 아무튼 그래서 이제 후딱 한 두 시간? 두 시간 정도 이제 후딱 하면은, 어, 끝낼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은 얘기하고 싶은 게, 제가 이제 새로운 회사를 들어가서 새롭게 적응을 잘 했느냐 아니면 어떻게 되느냐, 그 근황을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싶고, 그리고 안타까운 소식이 또 캐나다에 하나 있어가지고 그 얘기도 좀 잠깐 할까 해요. 자, 이게 이제 compactor라는 쓰레기가 이제 위에서 쓰레기가 딱 떨어지면 여기에 이제 이런 큰, 어, 저 검은 거, 이런 빈, 빈이 여기에 이제 결착이 돼서 이제 compactor로 저 빈 안으로 꽉꽉 눌러주는 거죠. 왜냐면 아마 페이를 이 빈 하나에 뭐 오백 불 뭐 이런 식으로 청구를 할 거예요. 그러니까는 여기서는 이제 꽉꽉 눌러가지고, 어, 버려야지 그게 이제 좀 돈을 세이브하는 거니까, 그래서 이게 compactor를 이렇게 하는 거죠. 여기 보면 제가 들어와서 꽉 눌러주는 거죠, 쓰레기를. 그 이 윗부분에 있는 애들은, 있는 애들은 이제 여기가 garbage고, 그 옆에는 오가닉, 그 음식물 쓰레기, 그 옆에는 recycle 뭐 이런 식으로 그 시스템을 이제 여기 패널에서, 어, 이렇게 뭐 되게 뭐 그렇게 복잡하진 않은데 프로그램이 없어서 새 프로그램도 넣어줘야 되고, 여기 콘도에 맞게 좀 수정을 해서 넣어줘야 돼요. 그리고 여기도 이거는 이제 모터가 달린 거니까 이게 이제 compactor, 이제 유압 장치죠. 유압을 쓰는 거고, 이렇게 여기 얘는 시멘스를 쓰고 얘는 옴론을 쓰네요. 제 본업 기계 고치는 직업이고 두 달 전에 이직했는데 잘 지내고 있는지 근황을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.
먼저 제가 미국으로 트레이닝까지 다녀온 그 미국 회사는 어, 그냥저냥 다니고는 있어요. 근데 곧 그만둘 것 같아요. 왜냐면 일은 쉬워요. 쉬운데 같이 일하는 사람도 좋고 단지 전기일보다는 기계 쪽 일이 구십 퍼센트인 것 같아요. 그 troubleshooting 하러 다니는 게 아니라 유지보수하는 게 한 구십 퍼센트? 그것도 다 기계 쪽이라 맨날 교체하는 게 부싱, 베어링, 스프링, 벨트, 그리고 기계 청소하고 닦고 기름치고 뭐 그러면 끝. 근데 제가 생각하는 건 그 고장난 기계 troubleshooting 하는 게 배울 것도 많고 재미도 있고 무엇보다 시간도 잘 가고 그래서 뭐 영상도 올리고 여러분하고 공유도 할 수 있잖아요. 근데 지금 이 회사는 아, 좀 그 반, 반복적인 일만 하니까 저한테는 조금 안 맞는 것 같아요. 게다가 일이 없으면 사무실로 와서 앉아 있어야 하는데, 와, 제가 한국에서 여의도 사무직 할 때도 와, 나는 사무실, 사무실 체질이 아니구나 막 이렇게 생각을 많이 했었거든요. 그래서 그냥 한 자리에 앉아서 노트북 쳐다보는 게 아우, 너무 힘들었어요. 그래서 이직을 또 할까 말까. 지금 회사가 그 몸이 편해서 그냥 다니고도 싶었는데 면접 때 이야기했던 그 집에서 그 회-, 그 일하는 곳으로 그 출퇴근하게 될 거라는 게 지금 당장이 아니고 언젠가 그렇게 된다는데 <laughs> 언제가 될지 모르고 그동안 지금 회사가 있는 곳으로 왕복 세 시간인데 와, 그거를 왕복을 날마다 하라고 하는 건데 그게 너무 힘든 것 같고 또 이 개월이 벌써 지났는데도 아직 회사 차를 안 주고 있어요. 보니까 매니저도 입사한 지 뭐 오 개월 정도밖에 안 됐더라고요. 그리고 이쪽 업계가 완전 처음이라 하나도 몰라요. 그래서 지금 회사는 어쨌거나 곧 그만둘 것 같고 다음 주쯤에는 결정이 날 것 같아요. 벌써 뭐 매니저랑 미팅도 한 두 번이나 하고 제가 좀 어떻게 좀 바꿔서 좀 있을까 노력을 했는데 일단 매니저가 너무 초짜라 힘도 없고 그냥 저한테 아, 미안해 이해해달라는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근데 이게 <laughs> 제 카드 값은 절 이해해 주려는 마음이 일도 없잖아요. 그죠? <laughs> 그래서 그냥 매니저한테 얘기했어요. 이런 식으로 하면 이게 바뀌지가 않으면 너 좋은 테크니션들은 다 떠날 거라고 뭐 아무튼 그런 식으로 얘기를 했어, 해줬어요.
솔직하게. 아무튼 뭐 더 좋은 조건에 전화 오퍼를 받은 게 있어서 그게 이제 뭐 확정이 되면 또 업데이트를 한번 할게요. 어, 그러면 이제 또 다음 이야기로 넘어가서, 어, 제가 이제 캐나다에 유튜브 하시는 분들이 몇 분 계신데, 제가 이제 다 볼 수는 없지만 그래도 이제 즐겨서 보는 유튜브 하시는 분이 저쪽 캘거리에 있어요. 저희 가족이랑 그쪽 가족이랑 내 나이대도 비슷한 것 같고 해가지고 응원하는 마음으로 되게 자주 보거든요. 근데 그분이 한 이, 삼 일 전에 하나 영상을 업로드를 한 게 있는데, 그게 이제 어떤 한국분이 어, 불법 취업을 한 것 같다. 비자도 없이. 그런 식으로 이제 어디다 신고를 한 거죠. 그래서 이제 뭐 조사가 나오고 뭐 이렇게 된 것 같은데, 아, 그걸 보면서 제가 또 경험을 해봤잖아요. 한 일 년 전에. 그, 그분도 이제 동종업계, 그 미용일을 하는 그 동종업계 사람이 이렇게 악의적으로 불법이 아닌데 불법이다 라고 해서 이제 신고를 한 것 같은데, 저도 이제 유튜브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을 때 제가 동종업계 전기하시는 분들하고 이제 좀 저한테 이제 좀 악플도 달고 뭐 너 그렇게 하면 안 된다, 잡혀간다, 뭐 아무튼 그런 식으로 막 하다가, 그리고 나서 한 일주일인가 이주일 있다가 이제 저희 집에도 누가 신고를 해가지고 아무도 살고 있지 않는, 아, 이 지-, 이삿짐이 그대로 있는 이 지하에 <laughs> 누가 막 세입자가 살고 있다, 불법이다 라고 누가 신고를 해가지고 어, 제가 애를 먹은 적이 있었어요. 그게 한 일 년 전 영상인데, 뭐 저는 이제 뭐 기억도 잘 안 날 정도로 시간이 많이 흘러서 괜찮지만, 아마 캘거리에 있는 그분은 진짜 조금, 어, 마음적으로 심적으로 많이, 어, 어렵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들어가지고 힘내시라고 말을 해주고 싶었어요. 물론 이 영상을 보셔야 하겠지만 <laughs> 그리고 제가 겪어보니까 한두 명이 이상한 거지 훨씬 좋은 분들이 많아요. 저를 포함해서. <laughs> 또 한 가지, 그 해외에 나가면 한국 사람 조심하라는 말이 많잖아요. 제 생각은 같은 언어 쓰는 사람 조심하라고 하는 게 더 맞는 것 같아요. 왜냐면 어느 나라든 서로 말이 통해야 뭐 사기를 치든 싸우든 하니까, 제가 캐나다에서 이 나라 저 나라 사람들 이야기 좀 들어보면 주로 같은 언어 쓰는 사람끼리 문제가 생기더라고요. 그리고 가끔 이런 게 있어요. 이게 신고 당했어도 불법 아니면 된 거 아니야? 유튜브 하니까 그런 거지. 그냥 받아들여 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, 와우. <laughs> 그럼 이런 생각이 들죠. 신고한 사람이 저 새, 아니 저 사람인가 할 정도로.
지훈앤 수정님은 아마 이 일 때문에 사람들 믿기 어렵겠지만, 어, 주변에 좋은 분들 생각하면서 잘 추스렸으면 좋겠습니다. 사실 겪어보면 손 떨리고 잠도 안 와요. 그렇지만 이렇게 응원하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화이팅! 아, 요즘 캐나다 먹고 살기 너무 힘들어요, 진짜. 아무튼 개인적으로 모두 다 잘 됐으면 좋겠고, 그리고 한국인끼리 신고하고 막 그러지 않아도 잘 살 수 있는 그런 캐나다가 됐으면 좋겠어요. 아, 마지막으로 빠르게 테스트를 하고 저도 집으로 가도록 할게요. 자, 테스트. 오케이, 잘 된다. 끝!